오늘 3월 4일 드디어 주말이다. 한 게 뒤지게 없네. 2차 언제 맞지? 선거일을 해가지고 수목금토일을 할까? 아니면은 토일 월화를 할까? 아, 이게 참 신기한 고민이야. 4월 중순 때부터 아마 집에 9시에 도착할 것 같아. 줄넘기 영상 계속 올릴 수 있을까? 힘들 것 같다. 노력은 하자.
아이고, 아이고. 3월 4일 끝. 아휴. 계속 이것만 했으면 좋겠다.